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어, 요거 질문 주셔가지고 요거 풀이해 보려고 이렇게 짜란 하고 나타났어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exclusive OR 관련된 문제죠. exclusive OR 같은 경우에는 두 개가 틀려야 돼요. 영하고 일이거나 그럼 얘는 참인 거고, 일하고 영이거나 그럼 얘는 참인 거고, 일하고 일이다. 두 개가 같으면 얘는 거짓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영하고 영이다. 두 개가 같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거짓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개가 틀릴 때만 참이 되는 게 exclusive OR 연산이 되는 거다. 자, exclusive OR 연산 같은 경우에는 비트 연산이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십오라든가 여기 나와 있는 이십이라든가 요거를 이진수로 먼저 바꿔야 돼요. 자, 십오를 가지고 이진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이로 냅다 나누면 되는 거죠. 자, 얘를 이로 나눴을 때 이, 칠이 십사가 되는 거고 나머지 일 되는 거고, 자, 다음에 이로 나눴을 때 이, 삼은 육이 되는 거고 나머지 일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또 이로 나눌 수 있으니까 이로 나눴을 때 몫은 일이고 나머지가 일이잖아요. 자, 이렇게 더 이상 이제 나눌 수가 없으니까 일은 이로 나눌 수가 없으니까 이때 이렇게 까꿀로 이렇게 쓰게 되면 되는 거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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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자, 이런 식으로 쓰면은 그러면은 십오의 이진수를 만들 수가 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잘 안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일, 이, 사, 팔, 십육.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거를 가지고 저는 십오를 만들어요. 그래서 십오를 만들기 위해서는 얘 일 들어가야 되는 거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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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일 들어가면 되는 거죠. 팔 더하기 이 하면은, 아야, 팔 더하기 사 하면은 십이가 되는 거고, 십이 더하기 이 하게 되면은 십사가 되는 거고, 십사 더하기 일 하게 되면은 얘는 십오가 되는 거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만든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십이를 가지고 이진수로 만들 거예요. 그럼 뒤에서부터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뒤에서부터 고민할 필요가 없고 여기서 가장 큰 수 십육이죠. 이 위에는 뭐예요? 삼십이잖아요. 삼십이. 삼십이는 이십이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에 일이 들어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 중에서 가장 큰 수, 이 중에서 가장 큰 수는 십육이란 말이에요. 여기다 일을 집어넣는 거야. 자, 이십이에서 십육을 빼요. 이십이에서 십육을 빼면은 육이 남죠. 육. 자, 육이니까 얘는 건너뛰고 육. 육, 육에서 이제 얘는 건너뛰고 사. 여기에 일 들어가면은 이제 이가 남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에 이, 이. 자, 이런 식으로 일, 일, 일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된다. 그럼 나머지는 다 영으로 이렇게 채워주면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엔 일에 있는 값이고 엔 일에 있는 이진수가 되는 거고 얘는 엔 이에 있는 이진수가 된다. 자, 지금 보니까 첫 번째 식 보니까는 요 뭐예요? 엔 일은 엔 일 exclusive OR 엔 이가 되는 거잖아요. 요 두 개를 exclusive OR 해가지고 엔 일에다 집어넣겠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얘랑 얘랑 exclusive or를 먼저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exclusive or를 하면은 영하고 일하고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참이 되는 거예요. 일하고 영하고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참이 되는 거고 일하고 일하고 어 같네. 같으니까 어떻게 돼? 얘는 거짓이 된단 말이에요.
일하고 일하고 어 같네. 같으니까 어떻게 돼요? 얘는 거짓이 된다고요. 그 다음에 일하고 영하고 어 틀리네. 그러니까 얘는 참이 되는 거죠. 이거 결과를 어디다 집어넣으래요? 엔 일에다 집어넣어라. 그럼 여기에는 엔 일 값에는 이런 식으로 값이 들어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봤더니 요식 끝났고 두 번째 식 봤더니 엔 이는 엔 이, 엔 이 exclusive OR 엔 일이래요. 엔 일의 값 바꿨으니까 요 두 개를 또 exclusive or를 하게 되는 거야. 자, 요 두 개를 이렇게 또 exclusive or를 해가지고 어디다 집어넣는다? 엔 이에다 집어넣는다. 엔 이에다가 집어넣게 된다. 영, 아, 일하고 일하고 어, 같네. 같으니까 어떻게 돼요? 얘는 거짓이 된단 말이에요. 영하고 일하고 어, 틀리네. 얘는 참이 되는 거고, 일하고 영하고 어, 틀리네. 얘는 참이 되는 거고, 일하고 영하고 어, 틀리네. 얘는 참이 되는 거고, 영하고 일하고 어, 틀리네. 얘는 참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엔 이에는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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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게 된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엔 일에다가는 엔 일하고 엔 이하고 exclusive or를 해라. 엔 일하고 엔 이하고 exclusive or를 해라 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또 요거 두 개를 exclusive or를 해서 엔 일에다 집어넣는데요. 엔 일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는다. 일하고 영하고 어 틀리다. 그럼 얘는 참값이 되는 거고, 일하고 일하고 어 같네. 같으니까 얘는 영값이 되는 거고, 영하고 일하고 어 틀리네. 얘는 참이네. 영하고 일하고 어 틀리네. 그럼 얘는 참이 되는 거고, 일하고 일하고 어 같네. 같으니까 어떻게 돼요? 얘는 거짓 영이 되는 거다. 자, 이렇게 해서 엔 일하고 엔 이의 값을 이런 식으로 변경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출력을 하는데 어떻게 출력을 하느냐? 여기에 정수 형태로 출력을 한다고 그랬죠? 엔 일의 정수 형태, 십진수 정수 형태로 출력하는 거고, 엔 이의 십진수 정수 형태로 출력을 하도록 할 거예요. 얘는 엔 이고 일, 이, 사, 팔, 십육이잖아요. 자, 이것들 일이 들어가 있는 것들을 더하면 되는 거예요. 엔 이 같은 경우에는 팔, 사, 이, 일 여기에 일이 들어가 있으니까 얘는 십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엔 이에는 십오가 출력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엔 일에는 일, 영, 일, 일, 영이잖아요. 지금 일이 들어가 있는 거는 여기 일이 들어가 있고 여기 일이 들어가 있고 여기 일이 들어가 있잖아요. 십육 더하기 사 더하기 이가 되는 거죠. 십육 더하기 사 하면 이십이 되는 거고 이십 더하기 이 하게 되면 이십이가 되는 거고, 그래서 엔 일에는 이십이가 들어가 있게 된다. 그래서 출력할 때 이십이하고 이십이 콤마 십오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겠죠. 보니까는 바꾼 거예요. 이렇게 두 개 엔일하고 엔이하고 swap을 한 건데, 요거를 그 예측을 해가지고 뭔가 답을 찾아내면은 오류를 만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시험 볼 때 시간 많잖아요. 정보처리 기사 같은 경우에는 두 시간 반을 보는 거기 때문에 시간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 땀 한 땀 해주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 우리는 눈으로 보고 맞춘다, 뭐, 뭐 빨리 해서 맞춘다, 이거보다는 정확하게 맞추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정확하게 그 시험에 나오는 답을 맞추는 게 중요한 거지, 내가 빨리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눈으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암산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한 답을 맞춰야지 그게 여러분들 답이 되는 거니까는 정확하게 맞출 수 있도록 한 땀 한 땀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전에 그 while문 돌리면서 i 값이 구, 구일 때까지만 더하는 거 아닌가요? 눈으로 보면 그래요. 눈으로 보면은 아, 눈으로 봤을 때는 아, 영부터 구까지 더하겠구나 라고 했을 텐데, 한 땀 한 땀 돌려보면은 여기서 일을 증가시켰기 때문에 while에서 요 안에서 일 값을 여기서 증가를 시켜서 여기에 있는 십 값을 십 값까지 더했단 말이에요. 요거는 눈으로 풀게 되면, 눈으로 풀면은 분명히 구까지만 더하게 될 거예요. 근데 요거를 하나하나 보게 되면은 아, 십까지 돌리는구나, 십까지 더하는구나, 요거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험에서는 맞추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빨리 푼다? 내가 눈으로 보고 푼다? 암산한다? 그런 거 영도 상관없어요. 무조건 그 맞춰야 되는 거예요. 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우리는 시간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 땀 한 땀 해보면서 꼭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좋은 주, 질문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